이거 말고 아이패드, 아이폰용가. 오, 충전된디. 안녕 공돌이들, 안녕하세요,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짠! 이게 뭐냐면은 콘센트예요, 콘센트. 오, 짠! 콘센트인데 겁나 신기하게 생겼죠. 무슨 콘센트냐면은 여기 유에스비 잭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콘센트에서 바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집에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바로 달아보죠. 달아보고 충전을 한번 해봐야겠다. 내 눈으로 이게 해봐야 믿기겠다. 뚜껑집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으이. 이게 여기 나사를 풀어주겠습니다. 어, 근데 뭐 무섭다. 여기 이런 거 처음 풀어본다. 전 과연 여기 열면 뭐가 있을까? 어, 이거 되게 궁금했다. 어? 네, 요만큼 나왔습니다. 저도 콘센트 안은 처음 보거든요. 콘센트 안에는 이렇게 전기선이 이렇게 있네요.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이 콘센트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를 했습니다. 뿅! 다시 넣읍시다, 이제.
쑤시는.
휴대폰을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면은 어, 충전이 되네요. 짠! 신기하죠? 그 다음에 그때 샀던 유에스비 냉장고도 쓸 수 있어요. 과연 콜라는 시원해졌을까요? 삼, 이, 일, 짠! 짠! 불 들어오나 한번 볼까요? 어, 불 들어오네요. 어, 정말 깔끔해졌습니다. 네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유에스비가 달려있는, 그래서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를 한번 집에다 달아봤는데요. 휴대폰 선이, 충전 선이 너저분하게 막 이렇게 널려 있잖아요. 저렇게 너저분한 것보다는 저렇게 깔끔하게 한번에 해결할 수 있으면 좀 더 좋고 편리하고 깔끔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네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. 빠이!